어째 고등학교는 다 골랐습니까? 이정민입니다. 우리나라 학생 100명 중에 75명이 일반고에 갑니다. 서울대 합격자 중에서 일반고 학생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제 수시 입학생 중에서 한 50% 정도 되고요. 정시 입학생은 한 56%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100명 중에서 3명 정도만 자사고에 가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서울대 합격자 중에서 자사고 학생들은 수시 한 12%, 정시는 한 25% 정도 됩니다. 비율 차이가 사실 좀 상당하죠. 그리고 100명 중에 한 영재고 과고는 한 0.6명이 가게 되거든요. 서울대 합격자 중에서 한 20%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100명 중에 한 1.5명 정도가 외고, 국제고 이런 데 가죠. 서울대 합격자 중에서 11% 정도를 차지를 합니다. 자, 이렇게 고등학교 선택은 대입에 정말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. 지난번에 이제 고등학교 선택 설명회도 1시간짜리 했었죠. 그래서 풀 버전은 이쪽 참고하시고요. 자, 사실 그냥 아무 때나 가세요. 뭐 어차피 지가 할 공부 지가 알아서 하겠죠 라고 말하고 싶지만 3년 동안 다닌 학교인데 누구라도 이제 잘 알아보고 가고 싶겠죠. 그래서 제가 실질적인 해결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마 저는 이제 학생들과 엄청 친한 편이고, 저도 이제 풀 기숙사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학교 사정을 잘 알죠. 예비고일 상담도 엄청 오래 했고요. 자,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일단 대다수의 부모님들이 학교를 고르는 기준부터가 뭔가 좀 잘못됐습니다. 이게 너무 뻔히 보이는 두 장단점을 놓고 비교하는 게 일단 말이 안 돼요. 어차피 어디가 많이 유리하다? 그럼 그쪽으로 몰립니다. 입시에서 화수분 이런 건 없어요.
그러니까 경쟁 센 학교 가면은 내신을 못 받더라도 수능은 잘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신 못 받으면은 뭔가 이렇게 안 될 것 같고, 경쟁 약한 학교 가면은 내신은 좀 잘 받겠지만 수능 최저는 좀 못 맞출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들죠.
그러니까 이런 전제 자체가 조금이라도 공부를 좀 덜하고 대학은 좀 잘 가보겠다 하는 좀 이런 심리 같은 건데, 이렇게 내 아이 감싸기식 전략 이런 거 자체가 좀 말이 안 됩니다. 그럼 먼저 우리 부모님들이 학원이든 학교든 고르는 선택 기준 자체를 좀 다시 설정을 해야 됩니다. 먼저 나를 기준으로 고르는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. 자, 입시라는 거는요, 누가 누가 계란 높게 쌓냐 경쟁하는 게 아니에요. 무슨 말이냐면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을 필요가 없다고요. 자, 우리가 문제집 고를 때 생각해 봅시다. 이상한 서점의 구석탱이에 있는 말도 안 되는 신기한 비법책 골라가지고 막 마술처럼 막 한두 달 만에 성적 오르고, 우리가 영화 찍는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매우 현실적인 기준으로 가장 검증된 책으로 오류가 가장 적은 거, 그리고 레퍼런스가 좀 많고 나에게 가장 맞는 공부 방법으로 꾸준히 공부하는 게 최고입니다. 이 전략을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정하는데도 들고 와봅시다. 다시 말해서 실패를 안 하는 방법으로 고르셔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뭔 소리냐? 중학교 때는 공부를 잘했는데 공부를 못했을 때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는 학생이면 자사고를 만약에 간다고 쳐봐요. 실패를 딛고 올라설 수 있을까요?
물론 있잖아요. 내가 아는 내 성격도 내가 아닐 수도 있고 약한 애라고 할지라도 알고 봤더니 극복을 할 줄 아는 애고 막 그럴 수도 있는데 누가 봐도 이런 거에 과도하게 영향을 받는 학생이다. 그러면 이제 자사고보다는 일반고 가는 게 맞겠죠. 실패 없는 선택이라는 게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. 우리 애가 애들이랑 노는 거를 정말 너무나도 좋아한다? 그러면 이제 기숙사 있는 고등학교는 가급적이면 조금 피하자, 뭐 이런 내용들이에요. 분위기 좋은 고등학교니 뭐니 해도 지가 찾아가지고 놀러 다니는 애는 기숙사 고등학교 가면은 맨날 야식 먹고 야자 째고 놀러 다니고 그렇게 되겠죠. 애들이랑 토론을 절대 못하고 발표를 절대 안 하려고 하고 그런 애들은 이제 자사고 가가지고 프로젝트 같은 거 할 때 힘들 수도 있습니다. 예, 적당히 이겨내겠다 싶으면은 뭐 가도 상관없는데 제가 방금 말씀드렸죠. 실패를 안 하는 방법으로 거르면서 골라야 된다고요. 그리고 많은 부모님들이 분위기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분위기에 안 휩쓸리는 애가 어디 있겠습니까? 사실 일반적으로 분위기에 잘 휩쓸린다 이거 말고 진짜로 분위기에 다 휩쓸려 버리는 애들이 있어요. 보면은 엄마 쟤는 하루에 숙제 수학이 3장인데 나는 왜 5장이야? 이런 경향이 되게 심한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은 이제 자사고 가는 게 좀 더 낫겠죠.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 영어가 한 B가 막 2개, 3개씩 있다? 그러면은 외고 국제고는 다시 생각해 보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중학교 3학년 2학기가 됐는데 뭐 수학 상에 아직 안 들어갔다? 선행을 아예 안 했다? 그러면 자사고를 과감하게 버려줍시다. 다시 말씀드립니다. 나 수학 상 안 들어갔는데 자사고 가서 열심히 해서 고3 때 역전할 건데, 이런 말을 지금까지 하고 있으면 제가 이때까지 했던 말을 전혀 이해를 못한 겁니다. 수학상 안 들어가도 뭐 역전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할 수 있는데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실패하는 선택지를 줄여나가는 방법으로 고르자니까요. 자, 이런 맥락에서 이제 하나씩 지어볼 겁니다. 나는 열심히 자습 시간을 확보하는 게 너무 중요한 애야. 가능하면 등하교 오래 걸리는 학교는 거르는 게 낫겠죠. 혹시 이제 부산에 그 브니엘중 다녀본 학생들은 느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어떤 애는 내가 봐도 너무 예뻐 혹은 너무 잘생겼어. 그러다 보면 막 시기 질투를 받는 경우가 좀 많죠. 꾸미는 거 신경 안 써도 되는 학교로 가세요. 나는 너무 병약해서 멀리 있는 학교에 가면 이제 너무 꼼짝없이 당해야 돼. 그러면은 이제 광역단위 기숙자사고 이렇게 멀리 떨어진 곳에 가는 거는 다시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. 만약 이제 나는 학원을 줄줄 발라야 되고 선생님도 까다롭게 픽하는 애야. 그러면은 집에서 좀 멀리 있는 자사고는 좀 거르는 게 낫고 근처에 학원이 많은 학교로 가는 게 낫겠죠. 나는 우리 동네 친구들이랑 너무 친한데 애들이랑 이제 노는 게 너무 재밌어. 막 삶에 지장이 있을 정도야. 그러면은 동네에 있는 집 가까운 일반고는 거르는 게 낫겠죠. 자, 요런 식으로 거를 학교를 거른 다음에 정책을 생각해 보는 게 조금 더 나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정책적으로는 현재 예비고일 대략적으로 적용되는 대입에서 미반영되는 요소들이 있어요. 수상경력, 자율동아리, 독서활동, 개인봉사활동, 자기소개서, 발명교육 실적. 이게 이제부터는 반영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리고 24학년도 수능 기준으로 대입 같은 경우에는 교과 전형으로 가는 게 10% 조금 넘고요.
학생부 종합전형 학종이 한 30% 넘습니다. 그리고 이제 수능도 2027학년도 입시까지 40% 정도를 계속 유지한다고 했죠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? 세부 능력과 특기사항은 더욱더 학생부에서 강조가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선택과 집중하는 게 좀 더 중요해질 거고, 학업 능력 확인하는 요소들이 올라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럼에 따라서 이제 학종에서 내신이나 학교의 커리큘럼 이런 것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영상 초반에 보여드렸던 이제 서울대 관련 이야기는 어떻게 보시냐면은 서울대 수시에서 영재고가 19.6%예요. 근데 요거는 계속 증가하는 추세에 있으니까 내년이나 후내년에는 일반적으로 조금 더 증가할 수도 있다, 이런 이야기고, 일반고는 수시에서 27.2%를 차지했었는데, 자, 이게 조금 줄어들고 있는 추세를 띠고 있다, 이런 거고요. 그 다음에 자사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울대 수시에서 한 18% 요 언저리를 몇 년째 계속 유지를 하고 있더라, 이런 식으로 이제 보면 됩니다. 그러면은 앞으로도 상대적으로 조금 이 추세가 유지가 되면은 이게 유리하네, 유리하지 않겠네, 이런 거를 적당히나 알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의대도 좀 궁금하시죠? 의대는 이제 지역인재 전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요 표 요거 보시기 바라고요. 그래도 이제 만약에 못 정하시겠다 그러면은 입시 설명회나 입시 설명회를 했던 유튜브 영상들을 보세요. 그러면 요런 고민들은 요 정도 하고 이제 고등학교 결정이 끝나죠. 이렇게 입시 결과들이 쭉 나올 텐데 뭐 그런 걸 떠나서 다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고요. 고등학교 올라가가지고 앞으로 열심히 수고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번에 수능 친 학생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. 수능 친 학생들을 위한 이제 꼰대 아저씨의 어떤 꼰대 이야기 또 영상을 만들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